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상들이 남겨놓은 재미있는 이야기 오늘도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문경시 문경읍 상초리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문경새재가 있지요. 이 고개는 높고 또 산세가 험준해서 날아가는 새도 쉬어간다는 뜻에서 새재 또는 조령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경새재에는요, 성황당과 산신당이 하나씩 있습니다. 하나는 여신을 모신 성황당이고요, 제1관문인 주흘산 성벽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700년경에 건립돼서 여러 차례 보수했다는 기록이 보이고요. 또 병자호란 때 청나라와 화의를 주장했던 최명길에 얽힌 전설이 전해집니다. 다른 하나는 제3관문 옆에 자리한 산신각인데요. 호랑이에 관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문경새재에 있는 성황당과 그리고 산신당의 얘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조선시대 때 소년 최명길이 안동부사로 부임한 외삼촌에게 인사차 길을 나섭니다. 최명길이 홀로 조령을 지날 때 젊고 아름다운 여인이 그의 뒤를 따라오면서 험한 산길인지라 여인의 몸으로 혼자 가기에는 너무 무섭습니다. 길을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최명길은 흔쾌히 허락을 했지요. 최명길은 문득 여인의 정체가 궁금해서 조심스럽게 살펴봤더니 눈치가 빠릅니다. 이 여인 말이죠. 공은 제가 누구인지 궁금해하시는군요. 사실 저는 문경새재의 성황신입니다. 안동에 사는 한 좌수가 서울에 다녀오면서 성황당에 걸려있는 치마를 훔쳐서 자신의 딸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고약한 자를 가만히 둘 수가 없어 지금 그의 딸을 죽이러 가는 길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최명길은 깜짝 놀랐지만 인명은 제천인데 목숨을 빼앗는 것은 너무합니다. 용서해 주실 수는 없겠는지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한참을 고민하다가 공은 훗날 영의정에 오를 것이고 병자호란이 일어나면 큰 공을 세울 것입니다. 앞으로 명나라는 망하고 청나라는 흥할 것이니 부디 청나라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서 조선의 사직을 보존하셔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공의 부탁으로 좌수의 딸은 죽이지 않고 벌만 줄 것입니다. 그때 저의 체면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한 후에 홀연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최맹길은 급히 안동에 사는 좌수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마침 좌수의 딸이 급사해 집안이 발칵 뒤집혀 있었습니다. 최맹길은 좌수에게 제가 당신 딸을 살릴 수 있으니 어서 방으로 데려다 주십시오 라고 하자 좌수는 바로 최맹길을 딸의 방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방 안에는 성황신이 딸의 목을 조르고 있다가 최맹길을 보자 손에 힘을 푸는 것이었습니다. 최맹길은 좌수에게 문경새재 성황당에서 가져온 치마를 어서 불태우고 정성을 다해 음식을 장만해 제사를 지내면 당신 딸은 살아날 것이요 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최맹길의 말대로 제사를 지내니까 딸이 다시 살아났다고 합니다. 이후 최맹길은 성황신이 말한 대로 벼슬에 올라 영의정이 됐고 병자 호란이 발발하자 화정정책으로 국난을 수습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최맹길과 성황당에 관한 얘기가 있고요. 이번에는 산신당에 관한 얘기를 이어드리겠습니다. 조선 태종 때의 일입니다. 태종은 문경에 처음으로 현감을 보내서 조령길을 개척하게 했습니다. 하루는 문경 현감이 급히 보고할 것이 있어서 역졸을 골라 조정에 문서를 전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역졸은 급히 조령을 넘고 있는데 갑자기 호랑이의 습격을 받아서 죽고 말았습니다. 이 사실을 안 태종은 크게 화를 내며 감히 짐승이 나의 백성을 해했단 말인가? 당장 조령의 호랑이를 잡아오너라! 라고 명했습니다. 이에 어명을 받은 금부도사는 조령으로 가서 호랑이를 잡으려 했지만 도저히 잡을 길이 없었습니다. 금부도사는 한참을 궁리한 끝에 산신당을 찾아서 정성스럽게 음식을 장만해 제사를 지내고 어명을 제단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날 밤 온 산천이 떠나갈 듯한 호랑이의 울부짖는 포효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에 놀란 금부도사는 바로 주흘산에 올라가 보니 큰 호랑이 한 마리가 죽어 있었습니다. 금부도사는 호랑이 가죽을 가지고 조정으로 돌아가 태종에게 이 사실을 고했고 이때부터 조령에는 호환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몇 해가 지난 어느 날 문경에 사는 전씨노인이 꿈을 꿉니다. 꿈에는 조령의 산신령이 나타나서 나는 주흘산 산신령이다. 내가 나라에 큰 죄를 지어 죽었는데 이제 나의 죄를 사해 줄 것을 조정에 상소해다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전씨는 약속대로 조정에 상소를 올렸고 태종은 조령 산신의 죄를 사해 줬다고 합니다.
자, 문경새재에는요, 고갯길에 얽힌 다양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문경 지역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전승되고 있지요. 이는 문경새재가 예로부터 영남에서 서울로 가기 위한 중요한 교통로였고 전략적 요충지였기 때문이지요. 이야기의 배경인 성황당과 산신당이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다. 성황당과 산신당에는 문경 사람들이 해마다 모여서 동제를 지내고 전국에서 많은 무속인이 찾아와서 치성을 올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문경새재 누구나 다 가보고 싶어하는 그런 곳이죠. 여기에 있는 성황당과 산신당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군요. <laughs>